저번 강의에서는 뉴런과 중추신경계에 대해 배웠고, 이번 강의에서는 말초신경계와 자극에 따른 반응 경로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자. 먼저 말초신경계에 대해서 알아본다면, 말초신경계는 온몸에 퍼져 중추신경계와 온몸을 연결하는 역할을 한다. 이 말초신경계에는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감각신경은 감각기관에서 받아들인 자극을 중추신경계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 운동신경은 중추신경계에서 내린 명령을 반응기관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그리고 말초신경계에는 운동신경으로 된 자율신경이 있다. 자율신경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구분되며 내장기관에 연결되어 대뇌에 직접적 명령 없이 내장기관의 운동을 자율적으로 조절한다. 그러면 이 자율신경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자. 자율신경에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다고 했다. 교감신경은 긴장하거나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 몸을 대처하기에 알맞은 상태로 만들고, 부교감신경은 이를 원래의 안정한 상태로 되돌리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대뇌 지배를 받지 않고 내장기관의 기능을 자율적으로 조절을 해준다. 그래서 우리의 의지와는 무관하며 대뇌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고 해서 중추신경계의 지배를 받지 않는 건 아니고, 중추신경계 중 간뇌와 연수의 명령을 운동기관으로 전달하게 된다. 이때 상황과 같은 위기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면 간뇌 또는 연수의 조절에 의해 교감신경이 흥분하게 되고, 그러면 심장박동은 빨라지고 호흡도 빨라져서 에너지를 빨리빨리 생성해서 싸울 수 있도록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지금 밥 먹을 시간은 없으므로 소화 운동은 억제되고 동공은 확대되어 많은 정보를 받아들이려고 한다. 그리고 싸우는 도중에 화장실을 갈 순 없으므로 방광이 이완되어 오줌을 저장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러다 싸움이 끝나게 되면 부교감신경의 작용으로 심장박동은 느려지고 호흡도 느려지며 소화운동은 촉진되고 동공과 방광은 축소된다. 그래서 싸움이 끝나고 나면 배도 고프고 화장실도 가고 싶어지게 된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같은 내장기관에 분포하여 서로 반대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을 상황에 잘 대처할 수 있도록 조절을 해준다.
이렇게 서로 상반되는 작용을 가진 자율신경이나 호르몬에 의해 체내 기능이 적절히 조절되는 작용을 길항작용이라고 한다. 자율신경은 대뇌의 지배를 받지 않고 간뇌 또는 연수의 지배를 받으며 교감과 부교감의 작용에 대해서 잘 알아두고 다음으로 넘어가자. 이어서 자극에 대한 반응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자극에 대한 반응의 종류에는 의식적 반응과 무조건 반사가 있다. 먼저 의식적 반응의 경우는 자신의 의지에 의해 일어나는 반응으로 오감각에 의해 받아들인 자극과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대뇌의 판단과 기억에 의해 일어나는 반응을 의식적 반응이라고 한다. 그에 반해 무조건 반사는 의지와 무관하여 무의식적 반응이라 하고 이때는 대뇌가 관여하지 않는다. 그렇다고 해서 중추신경계가 관여하지 않는 것은 아니고 중추신경계 중 척수, 연수 또는 중간뇌의 지배를 받아 일어나는 반응을 무조건 반사라고 한다. 이 무조건 반사의 경우는 위급한 상황에서 몸을 보호하기 위해 일어나는 경우가 많으므로 반응 경로가 짧게 되고 그래서 반응이 빠르게 일어나게 되는 경우가 많다. 한 번 더 강조를 한다면 무조건 반사의 중추는 대뇌는 관여하지 않고 척수 또는 연수 그리고 중간뇌가 있다고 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무조건 반사가 있을 때에 조절 중추를 찾아보도록 하자. 조절 중추를 찾을 때는 사람이 있을 때에 목에서 잘라서 목 아래쪽에서 일어나는 무조건 반사의 경우는 모두 척수 반사이다. 이유는 무조건 반사의 경우는 위험한 상황에서 몸을 보호하기 위해 반응 경로를 짧게 하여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하는 반응이 무조건 반사이다. 그러므로 목 아래에서는 뇌까지 갈 시간이 없으므로 목 아래에서 일어나는 무조건 반사는 척수 반사로 보면 되고 목 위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연수 반사로 보면 된다. 그리고 눈과 관련된 무조건 반사의 중추는 중간뇌로 보면 된다. 그래서 무릎 반사는 고무망치로 무릎뼈 아래를 치면 다리가 저절로 들리는 반응으로서 목 아래에서 일어나는 반응이므로 척수에 의해 조절된다. 그리고 뜨거운 것이나 뾰족한 것에 손이 닿으면 급히 손을 떼게 되는데 이때 역시 목 아래이므로 척수에 의해 조절이 되며 재채기나 딸꾹질, 눈물, 침분비 등은 목 위에서 일어나는 무조건 반사이므로 연수에서 조절이 되며, 동공반사의 경우는 중간뇌에서 조절을 담당하고 있다. 한 번 더 반응의 종류와 중추를 확인해 보도록 하자. 압정을 밟고 바로 발을 떼는 것은 생각할 겨를이 없으므로 무조건 반사 무반에 들어가고, 목 아래쪽에서 일어나는 반사므로 척수에 의한 반응이며, 발을 떼고 아픔을 느끼는 것은 감각을 대뇌가 인지한 것으로서 의식적 반응에 해당한다. 그리고 커피잔이 뜨거워서 내려놓는 것 역시 피부 감각을 통해 뜨거움을 느끼고 자신의 의지로 커피잔을 내려놓은 거기 때문에 대뇌 작용에 의한 의식적 반응으로 보아야 한다. 거기에 반해 커피잔이 뜨거워서 손에서 놓치고 커피잔이 깨어졌다면 무조건 반사 중 척수 반사로 보아야 한다. 잘 구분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자. 이어서 자극 전달 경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주전자를 들고 컵에 물을 따르는 의식적 반응의 자극 전달 경로를 먼저 알아보면, 먼저 물이 든 주전자와 컵을 확인하고 주전자와 컵을 눈으로 보고 눈의 감각신경이 대뇌로 자극을 전달하면 대뇌에서는 물을 따르라는 명령을 운동신경으로 내려보내게 된다. 이 운동신경은 척수를 통해 반응기관으로 전달되게 되고, 그러면 반응기관에서, 즉 팔에서 물을 따르는 반응이 일어나게 된다. 거기에 반해 뜨거운 주전자나 다리미에 손이 닿았을 때 급히 손을 떼는 무조건 반사의 경로를 알아보면 자극이 감각기관에 닿게 되고, 그러면 감각신경이 척수로 자극을 전달하게 된다. 이때 이 자극을 대뇌로 전달하지 않고 척수에서 바로 운동신경으로 손을 떼라는 명령을 내려보내게 되고, 그러면 손에서 손을 떼는 반응이 일어날 수 있게 된다. 이 무조건 반사의 경우는 대뇌로 가지 않음으로써 반응 경로가 짧아지게 되고, 그러면 반응이 신속하게 일어나게 되고 우리는 위기 상황에 잘 대처할 수 있게 된다. 그리고 무조건 반사의 경우는 척수와 연결된 감각신경 또는 운동신경 중에 하나라도 손상되면 척수 반사는 일어나지 않게 된다.
그림에서 반응 경로를 한 번 더 확인하기 바라며 다음으로 넘어가자. 문제를 통해 의식적 반응과 무조건 반사의 반응 경로를 찾아보도록 하자. 먼저 그림의 보조선을 한 개 그어본다면 붉은 선 위에서는 목 위에서 자극을 받아들이고 일어나는 반응을 의미하고, 붉은 선 아래쪽은 목 아래쪽에서 자극을 받아들이거나 반응이 일어나는 경우를 얘기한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일 번으로 가서 뜨거운 난로에 손이 닿아 급히 떼는 경우는 무조건 반사 중 척수 반사임을 알아야 한다. 그래서 대뇌로 자극이 가지 않고 대뇌의 명령을 받지 않으므로 목 아래쪽에서 일어나게 된다. 그래서 F에서 자극을 받아들여 척수 G로 전달하면 G에서 바로 명령을 내려 I로 전달하면 손을 떼는 반응이 바로 일어날 수 있게 된다. 이 번에 칠판의 글씨를 보고 받아 적는 경우는 의식적 반응이고 대뇌가 관여하며, 글씨를 보는 것은 목 위에 눈에서 하는 작용으로 감각 뉴런 중 A에서 자극을 받아들여서 대뇌 B로 전달하게 되고, 그러면 명령이 목 아래에 있는 팔로 전달되어야 하므로 E를 거쳐 H를 통해 반응기관에 명령이 전달되게 된다. 그리고 삼 번에 책을 읽다가 얼굴을 찡그린 경우는 의식적 반응으로 대뇌 조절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며, 눈으로 책을 읽고 얼굴을 찡그리는 과정은 목 위에서 일어나므로 반응 경로는 A에서 대뇌 B를 거쳐 C로 명령이 전달되면 반응기관에서 반응이 일어나게 된다. 마지막으로 사 번에 어두운 방에서 손으로 더듬어 열쇠를 찾는 경우는 의식적 반응으로 대뇌 관여에 일어나는 반응인데, 손에서 자극을 받아들임으로 감각 뉴런 중 F를 택해야 하고, F에서 D를 통해 대뇌 B로 자극을 전달하면 대뇌에서 명령을 E로 내리게 되고, 그리고 H를 통해 반응기관으로 명령이 전달되면 반응이 일어날 수 있게 된다. 각각의 반응 경로를 잘 기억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자. 그림을 통해 자극에 대한 반응 경로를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자. 그림을 보면 먼저 빨간색으로 그려진 A와 B와 F는 감각 뉴런을 의미하고, 파란색의 D와 E는 운동 뉴런이며 C는 대뇌 연합 뉴런이고 G는 척수 연합 뉴런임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일 번으로 가서 뾰족한 물건에 손이 찔렸을 때 급히 손을 떼는 반응의 경우는 무조건 반사 중 척수 반사이므로 대뇌로 자극이 전달되지 않고 A에서 G를 거쳐 E로 바로 반응이 일어남을 알아야 하고, 이 번 손이 시려서 장갑을 끼는 경우는 피부에서 감각을 받아들여 감각뉴런 A로 전달하게 되고, 이 자극은 B를 통해 대뇌 C로 전달되고, C에서 장갑을 끼라는 명령을 운동 뉴런 D로 전달하면 D를 통해 E를 거쳐 반응기관에 명령이 도달하게 되면 장갑을 끼는 반응이 일어나게 된다. 그리고 삼 번에 공을 보고 원하는 방향으로 차는 경우는 눈에서 받아들인 자극은 F를 통해 대뇌 C로 전달되고, 공을 차라는 명령을 대뇌에서 D를 통해 E로 내려보내면 발에서 공을 차는 반응이 일어나게 된다. 반응 경로를 잘 기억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자. 이번에는 의식적 반응의 반응 시간을 측정해서 비교해 보기로 하자. A, B 두 사람이 한 조가 되어 A는 의자에 앉아 자를 잡을 준비를 하고 B는 그 앞에 서서 자를 떨어뜨릴 준비를 한다. 그리고 B가 예고 없이 자를 떨어뜨리면 A는 떨어지는 자를 보고 잡아 엄지손가락의 위치에 눈금을 읽어 자가 떨어진 거리를 측정해 보자. 이 실험을 오 회 반복하고 평균값을 구해보도록 하자. 이 경우 자가 떨어진 길이가 길수록 자를 잡기까지 걸린 시간은 길었음을 알 수 있고, 그리고 이 경우는 눈으로 떨어지는 자를 보고 반응이 일어난 경우로 시각을 통한 반응이라면, 이번에는 A의 눈을 가리고 B가 땅 소리를 내는 동시에 자를 떨어뜨리면 A는 그 소리를 듣고 자를 잡아 엄지손가락의 위치에 눈금을 읽어 자가 떨어진 거리를 측정해보자. 이번에도 오 회 반복하여 평균값을 얻어보도록 하자. 이 경우는 소리를 듣고 반응이 일어난 경우로 청각을 통한 반응으로 볼 수 있다. 실험을 해보면 시각을 통한 반응과 청각을 통한 반응은 반응 경로가 다르기 때문에 반응 시간의 차이가 있다. 그리고 떨어지는 자를 보고 잡는 반응은 대뇌가 반응의 중추인 의식적 반응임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감각기관에서 받아들인 자극이 신경계를 거쳐 반응으로 나타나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므로 이때 걸리는 시간은 자극의 종류에 따라 차이가 있고 사람에 따라서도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 일반적으로는 시각에 의한 반응이 청각에 의한 반응보다 빠르게 일어나므로 자를 잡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짧게 되고 떨어진 자의 길이가 짧아지게 된다.
여기까지 해서 말초신경계와 자극에 따른 반응의 종류 그리고 반응의 경로에 대한 강의를 마무리하기로 하자.